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 경매 김 부장입니다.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가경동에 위치한 4층 상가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60평이고 건물은 132평입니다. 이를 유찰되었고 감정가는 7억 9,500만 원이고 2차 경매가는 5억 5,600만 원입니다. 매각 기일은 25년 9월 30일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은 2015년 6월입니다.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 조건입니다. 가경동 홈플러스에서 북측으로 약 100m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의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는 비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 하나로 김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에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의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